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로중입니다. 정의는 생명에 이르게 하고 악을 뒤쫓는 것은 죽음으로 이끈다. 잠언 십일 장 십구 절. 정의에 배고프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은 만족할 것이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정의에 목마른 하루 되세요. 샬롬 하올람.
긴 연휴가 끝났습니다. 이제 어, 음력으로 새해를 정말로 시작합니다. 이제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서 어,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수행하며 살아야 할 텐데, 어, 하나님께서 우리 서로님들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걸어주시고 올 한 해도 복된 일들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만족이라는 말에 대해 좀 생각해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로중 번역하신 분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을 정의에 배고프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은 만족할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셨기 때문이에요. 만족하는 삶, 이게 뭘까? 이 만족이라는 말을 한자로 봤더니요, 되게 재밌더라고요. 찰만에 발족자입니다. 뭔가 머리 꼭대기까지 가득 차야, 완벽하게 차야 만족이라고 표현할 것 같은데 발목까지만 차면 된다는 거예요. 찰만의 족, 발족자. 여름철에 더울 때 깊은 물속에 풍덩 빠지면 시원할 겁니다. 그런데 한여름 더위는 서늘한 그늘에 앉아서 어, 발목에 그러니까 흐르는 냇물에 발목만 담가도 충분하다. 뭐 이런 뜻일 거예요. 오늘 가르침의 본문에도 그 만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돈에 배고프고 목마른 자, 권력에 배고프고 목마른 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만족할까요? 끊임없이 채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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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이 없어요. 근데 정의에 배고프고 목마른 자는 복되다고 오늘 가르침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의의 문제가 해결되면 만족한다는 거예요. 우리 서로님들의 만족이 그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부어도 부어도 끝이 없는 만족을 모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이 이 땅 가운데 실현되는 모습을 보면 그걸로 만족하는 삶, 어, 그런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특히 오늘날이 정의롭지 못한 세상이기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내 개인적인 물질적 욕심, 권력을 충족시키는 그거를 채우느라 안간힘을 쓰는 그런 삶이라면 우린 영원히 배고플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정의, 공의가 우리의 지향점이 된다면 만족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이 믿음 갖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서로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 장. 그대가 누구든 그대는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오. 남을 판가름하는 사람이여, 남을 판가름하는 그 일로 그대는 그대 스스로를 죄 있다고 판가름하고 있으니까요. 판가름하는 당신이 똑같은 짓을 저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의 심판이 이런 짓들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위해 공정하게 내립니다. 그런데 오, 그런 짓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판가름하면서도 똑같은 짓을 저지르는 사람이여, 그대 자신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이 아주 다정하시고 너그러우시고 참을성 많으시다는 사실을 우습게 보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다정하심이 그대를 회개로 이끈다는 것을 모르고서 말입니다. 그대는 마음이 고집스럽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런 만큼 노여움을 쏟으시는 날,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이 나타나는 날에 받을 노여움을 스스로 쌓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마다에게 그 한 일에 따라 갚아주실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면서 견뎌내며 영광과 명예와 썩지 않음을 얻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자기만 생각해서 진리를 거역하고 불의에 순응하는 사람들에게는 노여움과 분노를 쏟으실 것입니다. 악한 일을 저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큰 어려움과 곤경이 있을 것입니다. 먼저는 유대아 사람에게 그러하고 그리스 사람에게도 그러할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영광과 명예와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는 유대아 사람에게 그러하고 그리스 사람에게도 그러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겉모습을 보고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모르고 죄 지은 사람은 율법과 상관없이 또한 망할 것입니다. 율법을 알고서도 죄 지은 사람은 율법에 따라 심판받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로운 것이 아니라 율법을 실행하는 사람이 의롭다고 판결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은 다른 민족들이 타고난 본성에 따라 율법에 규정된 일을 한다고 합시다.
그럴 경우에 이 사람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자신들이 스스로에게 율법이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율법에 규정된 일이 자기네 마음에 적혀 있음을 드러내 보여줍니다. 그들의 양심도 함께 증언하고 그들의 서로 다른 생각들이 서로 고발하기도 하고 변호하기도 합니다. 이 사실은 내가 전하는 복음에 따라 하나님이 사람들의 숨은 일들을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심판하시는 날에 드러날 것입니다. 그대는 유대아 사람이라고 자칭하며 율법에 기대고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또 율법을 듣고 배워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무엇이 최선인지를 가려냅니다. 스스로를 시각장애인의 길잡이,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빛이라고 자신합니다. 철없는 사람들의 교육자, 어린아이들의 선생이라고 자신합니다. 지식과 진리의 구체적 모습을 율법에서 익혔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남을 가르치는 사람이 자기 자신은 가르치지 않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고 선포하는 사람이 도둑질합니다. 배우자 아닌 사람과 잠자리하지 말라고 말하는 사람이 배우자 아닌 사람과 잠자리합니까? 우상을 역겨워하는 사람이 신전을 털어갑니까? 율법을 자랑하는 그대가 율법을 어겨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모독을 받는다 하고 성경에 적혀 있는 대로입니다. 할례 받은 것은 그대가 율법을 실천해야 쓸모 있습니다. 율법을 어기면 그대가 할례를 받았더라도 그 할례를 안 받은 것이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 율법의 규정들을 지키면 할례를 받지 않았더라도 할례 받은 것으로 여겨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몸에 할례를 받지 않았더라도 율법을 제대로 지키는 사람이 글로 적힌 율법을 가졌고 할례를 받았으면서도 율법을 어기는 그대를 심판할 것입니다. 겉보기에 유대아 사람이라고 유대아 사람이 아니고 겉보기에 몸에 하는 할례를 받았다고 할례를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속이 유대아 사람이어야 진짜 유대아 사람입니다. 그리고 글로 적힌 율법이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마음에 한 할례가 참된 할례입니다. 그런 사람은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칭찬받습니다. 아멘.